수 있어요 아까보다 싹 선물까지 더 발동시켰습니다 싹 300만 야 300만인데 여기 뭐야 여기 뭔데 yeah. 하이구, 반갑습니다. 오늘 엄청난 게스트분을 모셨습니다. 바로바로, 바로 검정 라인하르트, 필살기, 풀업! 풀업의1 0 0레벨의 6초각성 다 되어 있고요 덱은 오늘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세팅을 살펴보자면, 라인하르트, 생, 철. 에칼, 아서, 생, 철. 쿠사랑, 쿄, 생, 철. 트위고 생철입니다. 아, 모두 생체를갖춰줬고요 그리고 투급 음식 먹었을 때 34만 7천. 이게 연반대처럼 약간 투급이 조금 아쉬운 게좀입니다만은 그래도 워낙 빵빵한 피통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이거죠. 아, 페스타를 만나고 있습니다. 페스타 31만 1000의 ,000 페스타덱이고요 자, 처음에 이제 개석이 로또로 한번 착 붙는데 무엇이 붙는가? 중요하죠? 차크닥! 아하. 회피가, 아, 피가 붙었네요. 자, 회피 붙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회피가 붙었을 때는 필살기 준비 갑니다. 그냥. 만약에 모든 능력 지침과 같은 게 떴다면 바로 들어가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노빡고 뭐 들어가는 거지. 자, 격턴입니다. 공격 들어오고 있고요. 저 회피, 일단 한번 피했어요. 라인하르트는 강탈을 안 당했다. 치보세요. 예, 한번 치보세요. 자, 이제 개성이 로또로 차크닥! 아, 어, 뭐 뭔데, 이거? 뒤버히면요 아이, 로또 인생 이자석 이것도 진짜 참 하여튼 할말 없다. 진짜 니도. 야 상관없죠? 상관없습니다. 자, 어떻게 되느냐, 이번에는. 이렇게 개성이 두번 망해서, 두번 망하면, 촥! 도발 끌면서 필살기 준비 완료. 1 0 필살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100렙 필살기 아니구나. 1 0 너무 높구나. 자, 6렙, 6렙 필살기 풀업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와, 터집 붙네요. 와, 역시 베스트다. 야, 야, 잠깐만. 형, 잠깐만. 어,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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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클걸 괜찮아요. 자, 아직 어둠 두 개밖에 없었어. 어둠 두 개. 아, 니 자. 우리는 우 라이너한테 어둠 한 개밖에 없어요. 저 회피 한번 했기 때문에. 어둠 하나밖에 없어서 못 죽여요. 자, 들어갈게요. 이 자, 어떻게 된다? 어? 야, 잠깐만! 유튜각 나오다. 야, 개성이 모든 영행치25% 증가해서 필살기 프로버리니까이 나머지 증가치 전부 다 받습니다. 모든 영행치 25%도 추가 더 받고요. 주피 50% 받고요. 회피에, 뭐, 면역에, 뭐, 다 받는다. 다 받은 받는 게 아니라 다 끝난 게 아니라 들어가자! 오, 파이셍! 원망하려면. 1140만! 요 정도. 어? 푸지푸지요호 후, 호 저, 회피, 회피, 치보세요. 또, 회피, 어? 우리 막, 금 뭐, 회피, 불사에 막다 돼있어, 다이. 자, 모든 이치 25%? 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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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5 6 0 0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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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만. 잘 가시구요. 좋습니다. 자, 첫스타트가 좋네요. 자, 계속해서 들어가는 결투. 페이엔, 해서. 오, 꽤나, 어, 키가 나란히 서있네. 굉장히 좀 까다로울 수 있는 덱인 것 같아요. 자, 우리 개성은 역시나 시작부터 좋은 개성을 좀안 준다. 디버프 면역이 제일 쓰레기인 것 같은데. 그럼 어떻게 한다? 그냥 우리 필살기 준비. 요번에 나를 어떻게 하지 못하면 다음번에 끝납니다. 체크메이트. 자, 오, 호프사용불가 한번 걸어주고. 오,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자자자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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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미리 도발하는 애를 미리 좀 아사바리를 때려놓겠다. 어, 어, 어. 오, 오, 좀 제대로 때리는데요? 어 그렇죠. 그쪽을 좀 치나야 되겠지. 가볍게 한대때려놓을게요 가볍게 한대 때리면 스피사이 만들고. 어 더발. 어, 잠깐만요. 자 이렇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더발이구요 팍팍. 오 22만 2천이라고? 가볍게 일성 하나 던졌는데 22만 2천. 아 방금 주피 50퍼했구나. 아개성이 주피 50퍼 갖다 썼어. 어. 아, 살상할 수도 있었겠다. 애 하나 죽였을 수도 있겠다. 두장다던졌으니 죽이면서 피사기 만들겠다. 아, 오케이. 개성을 제가 못 봤어요. 음. 자, 못 죽이죠. 그런 정도로는 우리 아서 탄탄합니다. 자, 주피 50퍼고요. 주피 50퍼 상태에서 생명력은 50만 피사기 들어갑니다. 자, 그럼 피사기 들어가기 전에 인마 성물도 풀스택으로 좀 발동시키자. 자, 이렇게 가 볼게요. 어. 자, 어 성물이 발동했지. 크다 선물 발동됐지 이제 이번엔 들어갑니다 더셀수 있어요 아까보다 샥 선물까지 더 발동시켰습니다 자, 어, 그 300만 야 300만인데 여기 뭐야 여기 뭔데 봤나 와 300만이라고 자, 이거 썸네일 각이죠? 썸네일 각입니다. 자, 성물 오스텍다 발동됐고, 어, 들어갈게요, 그러면. 들어갑니다. 미록 이제 개성은 회피 같은데, 게... 와! 뭐, 야, 뭐야 뭔데? 개성이 회피, 개성이 회피한데왜 31만 5천이야? 뭐가 이렇게 세로 갑자기 또? 야, 인마 성물 발동이 또 되게 중요하네. 와. 엄밸리버블라 하다. 자, 좋아요. 어, K1에 투급이 32만이다. 제가 보기에는 AI입니다. 예. 그럴리가 없거든. AI고. 요, 와, 아, 잠깐만요. 해머리랑 쓰는. 무섭거든요. 저 덱도. 첫 개성이 근데 좋은 게 떠가지고 한번 살상을 해볼까 싶은데. 제가요. 그냥 한번 들어가 볼게요. 첫 턴에 모든 능력치가 떴거든. 자, 성물 하나 발동시키고요. 촥! 빡빡빡빡수빡 25만 7천. 야, 첫 턴인데 지금. 33만. 이거 먹어. 야, 이거 뭐고? 야, 임마가. 로또 잘 뜨면 첫턴부터 개돌아볼 수도 있고. 어, 상당한데, 이 덱이? 내가 보기에 이제 연반 덱이 라인 덱으로 대체될 가능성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 좀 듭니다. 자, 공불 공굴 들어왔고요 공불이 들어와버렸습니다. 공불이 들어와가지고 필살기도 만들어봤자고. 야 이게 또 무섭죠 자, 여게또 무섭죠. 해머 누나는. 자, 요렇게 최대한 패를 좀 많이 받아보도록 할게요. 아, 패가 잘안 떴다. 패가 아 좀잘안 떴고. 자 들어오겠죠. 자, 그렇게 식사은 죽지 않습니다. 따라서 자, 차단 들어갔고요. 소변는 들어갔기 때문에 필살기 준비하는 전략은 안 통하겠습니다. 지금 아, 그렇다면 말이죠. 불이 많이 붙었어요. 역 속이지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이게 이번에 개성 잘 떴으면 확실히 필살 딸수 있었을 텐데. 아, 그래도 들어가 봐. 그냥, 그래도 그냥 들어가 봐봐. 폭폭폭폭 야풀이말고 23만 23만 역속이고 개성 잘 안뜬대 23만 자 12만 2천 처방하라! 와 안죽었다 와 대단하다 근타로 들어있어가지고 회복량이 상당했네요 우 리퀘어는 차단당한 상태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예. AI다. AI다. 사람이었으면 해멀루나굉장히 위험할 뻔했습니다. 자, 그냥 차단이고 뭐고 해멀루나를 제거하겠습니다. 까다롭거든요. 해멀루나 어, 보내 드릴게요. 들어갑니다. 팍삭 퍽퍽퍽퍽퍽카 자, 22만. 어. 자, 좋아요. 보통 없이 죽여 주마. 우와, 삼성이다. 어우. 와, 살았어요. 살았고요. 요거 사람이었으면 힘들었겠는데. 어, 어쨌든 어. 팡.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까크당 36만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고요 근데 방금 상대기이 사람으로 플레이 했다면 굉장히 애먹었을 것 같아요 공불이 막 계속 들어오고 소멸이 계속 들어오고 이러면 예야 에키드나 덱이 한수 위인지 아 헷갈립니다 아 솔직히 아직 헷갈려요 둘 중에 누가 더 위인지 볼만합니다 진짜 아직. 35만 5천 잠깐만요. 요거는 아, 지금 투급 음식 먹은 사람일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죠? 에키드나 구요. 역시 지금 라이벌이죠. 에키드나와 라인 하르트 생각이 상당히 깁니다. 사람이고요. 공부를 걸면서 에키드나 이거 한번 당해봤을 때 어느 정도 괴로운지를 우리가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바로 들어오신다고, 이렇게? 공부를 안 걸고? 어? 생각이 상당히 길었거든요. 사람 맞거든요? 왜 공부를 안 하셨지? 공부를 왜안 하셨을까? 끈타로 들어있고. 멀린 바로 딸려다가 망할 수 있거든요. 아무리 주피 50%라고 해도. 그래서, 이렇게 가겠습니다. 그냥 막던지 보자. 자, 일단 상대의 핵심 딜러로 보이는 에키드나부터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죽었나? 이게. 아딱 죽으면서 한장더 어디 던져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주피 50%인가 상태였기 때문에 첫턴에 바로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와, 패가 또 망했네. 자, 이제부터 해멀로나가 날뛸 텐데. 해멀로나가 우리 괴롭힐 수는 있어도 그 정도 딜러, 우리 를 죽이기는 좀 쉽지 않지 않을까. 빠방빵 치고 있고요. 어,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궁을 만드셨고. 자, 우리는 그냥 준비, 준비, 충격에 대비하라. 자, 이 정도 충격은 우리 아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불사 떠 있네 때마침 불사. 허, 허, 축, 축, 축. 아스라도 죽이고 싶다 넣은가? 이런 느낌으로 보이거든요. 와, 뭐고? 아니 멀멀 멀리, 멀리, 멀리 누나, 멀리 누나, 멀리 누나 딜도 셌어요? 우리 불사 아니었으면 다 죽었겠네. 불사 때문에 살았다 자, 역전을 번 노려 봅니다. 필살기 만들었어요. 팍. 팍팍팍팍 못 죽이네 아못 죽이겠지 개성이또회피였어 가지고 아 디버프 면역이구나 야 회피면 어쩌다가 필각 한번 회피하면서 이게 뒤집을 수도 있는데 그지 디버프 면역이다 아니면 불사거나아 좋은 표본이 되겠다 <laughs> 아 이거 참았나요아 역시 해멀과 에키드 나는 아 정말 무섭습니다 쥐지 쥐지 아 쥐지 GG. 쥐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laughs> 자, 체크는 체크란 마지막 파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색이 나왔는데, 정말. 좀득한티이 나올 수 있거든요. 심해야 되기 때문에. 자, 우리 처음부터 모든 이력 끝났죠? 이러면. 아, 끝났어요. 아, 제가 보기엔 끝났습니다. 요거 두 장이야, 또, 거기다가. 이게 더센것 같거든, 일단. 바로 그냥 들어갈 때는 치약 세 배라가지고. 와, 이거 봐봐. 그냥 치약이 터져가지고. 두 방에 끝나고요. 동속 기준 두 방에 끝나고요. 한장 남은 거. 이제 성물도 좀더발동돼가지고 빡, 빡, 빡! 두명떨뻔 했는데? <laughs> 자, 모든 이력치 증가 25%라는 게 여러분 뭐, 다들 알겠지만 한번더 복습해보자면. 공격력 25% 증가. 관통률도 25%. 보증가 생명력도 25 보증가 인내 25 보증가 치저 지방 25 보증가 <laughs> 다 설명하기 힘드네 그 모든 것들이 25 보증가라 맷집까지 좋았다 자 이번에 햇빛 떠가지고좀 쓰레기인 상태고요 어떻게 하면 되겠노? 비사기 만들어 보고요 어, 그래도 혹시 모르겠고 수십 입니다 어, 수십 부여요 수십 수시 부면서비사기 만듭니다 우리 샥 합격어 성물 하나 더 발동됐지 성물 하나 더 발동 팍팍팍 팍! 팍! 끝났다. 야, 안매라, 안매라. 야, 센 애들 많이 나왔지? 야, 이제는 진짜, 야, 등급표가, 등급표 짜기 더 힘들어질 것 같아. 누가 최고인가? 거의 말할 수 있나? 좋은 애들이 너무 많아요. 그 좋다는 것도 어떤, 뭐, 짜여진 틀이 있는 게 아니라 되게 다양한 컨셉으로, 지만의 스타일로 좋은 애들이 많습니다. 차! 차 크다! <laughs> 두 명한테 170만. 됐나? 어? 세 명이면 얼마고? <laughs> 있는... 아, 좋습니다. 라인! 하르티했습니다